여성인데요. 지난 일월 초에 호주 시드니로 가족여행을 떠났습니다. 남편과 대학생 아들, 딸과 함께 갔는데요. 시드니에 이 시누이 가족들이 살고 있어서 호주에서 태어난 조카와 함께 좀 관광지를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즐겼다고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일월 십이일 오후 세 시쯤에 시드니의 유명한 관광지에 들렀다가 시내버스를 타고 숙소로 가던 중에 일어났습니다. 호주의 십 대 소녀들로부터 봉변을 당하는 일이 벌어진 건데요. 이들은 중고등학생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. 버스에는 다른 현지 승객들도 타고 있었고 이 소녀들은 문제 학생들을 뒷좌석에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십 대 소녀들이 좀 시끄럽게 웃고 떠들고 있었대요. 그래서 제보자는 속으로 좀 아, 시끄럽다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점점 더 소란스러워졌고 또 갑자기 이상한 냄새가 났다고 합니다.
자, 버스 안에서 어, 이거 무슨 냄새야 하고 휙 이렇게 뒤돌아보셨다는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셨다는 겁니다. 직접 들어보시죠.
어, 저희 가족 여행 중이었고 저희 다섯 명이 버스를 타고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뒤로 이제 청소년들이 이렇게 있었어요. 갑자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어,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나지 그러고 뒤를 돌아봤는데 그 사람들이 저희를 향해서 뭔가 스프레이를 막 뿌리고 있, 있는 거예요. 제가 놀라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이제 영어로 얘기를 했고 그랬더니 막 더 깔깔거리고 웃으면서 막 계속 저희가 보는데도 뿌리더라고요.
아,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눈을 대고 계속 뿌렸다는 거죠.
네, 네, 네. 막 이렇게 계속 저희 쪽을 향해서 뿌리니까.
아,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, 지금?
자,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 지금 뭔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뒤돌아보니까 스프레이를 이 제보자 가족들을 향해서 뿌리고 있는 모습이 저렇게 보였다고 합니다. 뭐 그 스프레이가 정확하게 뭔지는 알 수 없지만 이, 삼 분 동안 스프레이를 계속 씩씩 뿌리기도 하고, 그래서 너무 놀라니까 뭐 하냐, 뭐 영어로 What are you doing now? 뭐 이 정도 되겠죠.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그 반응을 더 신을 내면서 이 십 대들이 더 많이 뿌리기도 하고 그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. 심지어 얼굴에 대고 뿌리기도 했다고 합니다. 나중에 제보자에 따르면 이 십 대들은 화를 내도 별다른 뭐 반응 없이 계속 행동을 반복했고, 주위에 있는 현지 승객들은 자리만 슬쩍 피할 뿐, 그래 더 이상 뭐 얘기도 안 했다고 합니다.
아, 이거 다른 나라도 아니고 또 호주라니까 더 인종차별의 냄새가 좀 풍기는데, 자, 다들 나 몰라라 하고 있을 때 이분들을 도와준 딱 한 사람이 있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바로 버스 기사님께서 도와주셨어요. 이 버스 기사도 백인은 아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버스 기사님이 딱 차를 세우더니 걸어서 그 학생들 앞에까지 딱 오셔가지고 이게 얘네가 이런 적이 처음이 아닌가 보다.
아, 어, 어, 어,
옛날에도 너네 이랬지. 내가 이랬다는 거 다 알아.
오,
그러면서 방, 당장 버스에서 내려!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.
오,
그랬는데 이 소녀들은 이 버스 기사님한테도 욕설을 하면서 우리가 왜 내려야 되냐 막 얘기했는데 이 기사께서 너희들이 내리기 전까지 난 움직이지 않을 것이고 경찰도 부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 버스 출입문을 딱 열더니 십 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정차를 하더라는 거예요.
이야. 어. 어.
그러니까 이 소녀들이 좀 참다가 끝까지 내려, 아니, 끝까지 있다가 이제 내리기는 했는데 내리면서 너희들도 내려야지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. 그리고 이제 경찰이 올 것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경찰은 끝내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.
자, 얘네들 어, 내렸습니다. 버스에서. 드디어 끝났나 싶었죠. 그런데 웬걸 지금부터 시작이었습니다. 체크포인트 짚어보죠. 캬퇴! 뭘까요? 직접 보시죠.
니네 다 찍고 있어. 찍어, 다 찍어. 응, 응, 어쩔, 어쩔. 버스 운전기사가 이제 그분, 그 사람들이 내리니까 이제 문을 닫으니까 이제 버스에 대고 막 이제 욕을 하고 뭐 버스에 창문에 대고 막 침을 뱉고 막 그렇게 저희한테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기분이 뭐 이렇게 하고 막 뭐 악을 쓰면서 소리 지르고 저한, 저희한테도 그랬지만 운전기사한테도 막 그러고 그러더라고요.
자, 손 변호사님, 이 백호주의, 그러니까 뭐 백인만의 호주를 만들겠다는 이 백호주의가 제가 보니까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공식적으로 철폐가 됐어요. 사십 년이 지나도 저 어린 것들이 지금도 저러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이거 호주 이미지가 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인데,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. 이런 일을 겪으면, 여행 중에 겪으면 평생 기억에 남습니다. 특히 영상을 통해서 저 남아있잖아요. 지금 보세요. 얼굴을 저렇게 가리면서 다가와가지고 침도 뱉고 하는데 저렇게 여러 명이 조롱을 하잖아요. 지금 침 뱉은 저 사람이 주동자라고 해요. 그런데 얼굴도 가리지 않고 당당하게 와서 합니다.
아, 어허,
계속 저렇게 하고 손가락 욕도 계속해서 하고요. 또, 어, 소리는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계속 또 소리를 또 이제 질렀어요. 크게. 어, 이런 것들, 이런 상황인데, 그런데 또 하나 좀 안타까운 것은 당시에 함께 타고 있던 승객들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. 다 모른 척했다. 자, 그런 상황이고요. 하지만, 어, 그래도 도와준 그 버스 운전기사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내릴 때, 어, 버스 운전기사가 이거 다 녹화됐으니까, 카메라 있고 녹화됐으니까 자료가 필요하면 연락을 달라, 도와주겠다 라고 제안을 했어요. 그런데 이 제보자 가족들은 당시에 너무 경황도 없죠. 그리고 또 여행 중이잖아요. 남은 일정도 있기 때문에 더 뭐 조치를 구체적으로 취하지는 않고 따로 연락은 하지 않았습니다.
예. 박 변호사님, 저 피덩이 같은 놈들 말이에요, 저거.
네. 그러니까요. 놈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호주에 사실 백호주의 없어진 지도 오래됐습니다. 그렇기도 하고 아마도 한국말 쓰는 모습을 아마 듣고 그래서 저런 행동들을 하는 것 같아요. 관광객이 아마 타겟이 된 것 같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고,
아니, 쟤넨 비티에스도 안 들어요, 쟤네들은.
저 애들은 그냥 무식하다고 봐야 되겠죠, 아마도. 그리고 호주라는 나라의 국격을 까먹는 거예요, 사실은.
맞아요.
왜냐하면 호주 나라 관광 많이 하잖아요, 많은 전 세계 어, 세계인들이. 근데 저렇게 행동함으로써도 그렇고 옆에 있는 승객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.
그러니까.
한국에서 만약에 우리가 한국에서 만약에 백인들 왔는데 저렇게 누가 했다면 다 혼내거든요.
맞아. 그래.
가만히 있어라, 야야, 니 정신 차리라, 한국말 시키지 마라 라고 분명히 한국 승객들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
당연하죠. 아이, 깜짝이야. 그러니까.
정상적으로 생각해야 되고, 또 일부 유럽 국가나 뭐 이런 데는 인종차별, 미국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중대 범죄로 봅니다.
맞습니다.
그런 것까지 있는데 아마도 팬데믹 이후에 특히 중국인, 넓게 동양인 그 어떤 문화가 팬데믹 끝난 지가 얼마, 얼마나 코로나 끝난 지 얼마입니까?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이런 일이 반복된 게 아닌가라고 이제 제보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좀 화난 어, 사건이네요.
진실추적자 사건 반장, 여러분을 사반 가족.